뚱뚱.
안녕하세요, 밴드 호아입니다.
와. 좋을 호자에 나아자를 써가지고 좋은 나 이런 의미입니다.
저는 보컬과 베이스 하고 있는 임진아입니다.
기타 연주하고 있는 김휘입니다.
건반과 기타를 맡고 있는 김규목입니다.
드럼과 타악기를 맡고 있는 정종범입니다.
저희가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는 보컬 하모니, 코러스.
근데 사실 저희는 일반인이라서 방송국에 나들이 오는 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비틀즈처럼 한 명 한 명이 인정받는 그런 포크 뮤지션이 되고 싶어요.
유명한 밴드가 되고 싶습니다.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우주스타로 갑시다.
하나, 둘, 셋.
목소리.
색깔 확실하시다. 기대된다 되게.
시청 앞 지하철 역에서 너를 다시 만났었지. 신문을 사려 돌아섰을 때 너의 모습을 보았지. 발 디딜 틈 없는 그곳에서 너의 이름을 부를 때 넌 놀란 모습으로 너에게 다가가려 할 때에 난 누군가의 발을 밟았기에 커다란 웃음으로 미안하다 말해야 했었지. 살아가는 얘기, 변한 이야기, 지루했던 날씨 이야기, 밀려오는 추억으로 우린 쉽게 지쳐갔지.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날에 빛나는 열매를 보여준다 했지. 우리의 영혼에 깊이 새겨진 그날의 노래는 우리 귀에 아직 아련한데. 라라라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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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